음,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부분과 constraint 값을 지정한 부분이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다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고요. view가 하나일 경우에는 어쨌든 지정한 값 그대로 표시가 되고 다른 문제점이 생기진 않아요. 근데 view 하나만 넣고 끝나는 경우는 없겠죠. 여러 개의 view가 있을 경우에는 설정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의 view를 넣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 개 넣기 전에 자, 여기서 clear를 통해서 constraint 값을 constraint 값을 모두 없애고, 이거 누르시면 다 모두 없어져요. 없애고 다 없어졌죠? view를 하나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드래그해서 하나 더 넣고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색깔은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두 개의 view를 추가했는데 사이즈, size inspector에 가시면은 요 하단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onstraint 추가한 게 나오는데 다 지웠기 때문에, clear했기 때문에 없고 이거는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없는데 어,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지고 선택을 해도 되고 걸치면 선택되고요. 아니면은 선택하고 그 다음에 다른 걸 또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은 command를 누른 상태로 다른 걸 클릭하시면은 두 개가 동시에 선택돼요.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command 다른 거를 계속 선택하시면은 여러 개 선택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동시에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동시에 지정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요구 조건이 다 이십 간격으로 이 왼쪽 view와 오른쪽 view에 이십씩 간격을 맞춰서 지정을 해야 된다. 그렇게 딱딱 맞춰서 해야 된다 그러면은 바로 두 개를 선택해서 이십씩 지정을 하고 여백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일곱 개 추가가 된다고 나오죠? 그래서 개념만 아시면 돼요. 중복되는 부분은 추가되지 않고 하나만 나옵니다. 빨간 부분의 오른쪽과 녹색 부분의 왼쪽은 하나로 보기 때문에 동시에 작업할 경우에, 동시에 작업할 경우에는 하나로 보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 하나만 생기지 두 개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덟 개가 아닌 일곱 개가 추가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추가하겠습니다. 자, 추가하면은 에러가 생깁니다. 에러는 표시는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빨간색 나오고 이쪽 부분에 좀 작게 나오는데 화면 자체에도 빨간색 라인으로 에러 표시가 나와요. 자, 이 빨간색 에러 표시 부분 화살표로 돼 있죠. 누르시면은 설명이 친절하게 나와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떤 view인, 어떤 object인지 표시와 함께 좀 넓혀 볼게요. 설명이 나와 있죠. 어, need constraints for X position or width 라고 되어 있는데 인, 일단은 있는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한 에러 표시이면서도 개념은 알고 있어야지 사실은 이해가 되겠죠. 뭐냐면은 어, width 값이나 크기 값이 지정되어 있거나 width에 대한 크기 값이나 아니면 X 포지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런 오류는 굉장히 많이 접하시게 될 거예요. 어떤 뉘앙스냐면은 어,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 개의 object가 있을 경우에 두 개 이상 여러 개의 object가 있을 때 크기를 가늠할 수 없으면은 에러가 난다는 뜻이고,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경우는 안에 아무것도 없을 경우가 대표적이겠죠. view 안에는 지금 이 빨간 view 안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대략적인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어, 반대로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블이죠. 레이블, 텍스트를 표시해주는 레이블이에요. 레이블이 있을 경우에 레이블 안에는 텍스트가 들어있는 상태가 기본이고, 텍스트를 물론 없앨 수도 있지만 텍스트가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레이블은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크기는 이 텍스트 크기만큼 잡혀 있는 게 기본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블은 기본 크기가 잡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이건 지울게요. Delete 누르시면 돼요. 그게 아니라면은 크기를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개의 view가 있을 경우에는 크기에 대한 요구 조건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크기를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누르시면은 width, height 크기에 대한 값을 지정할 수 있는데, 자, width만 지정을 할게요. 백오십사라고 되어 있는데 width를 지정하면은 에러가 없어지죠. 화면 좀 작게 볼게요. 자, height는 지정 안 해도 오류가 안 생기는 거는 하나일 경우에는 문제가 안 생겨요. 마찬가지로 위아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단 하나이기 때문에 크기 값이 가늠이 안 돼도 문제가 안 생기는데, 가로 같은 경우에는 horizontal 방향으로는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두, 두 개죠. 크기 값이 분명하게 어딘가는 지정해져 있어서 그걸 기준으로 맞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크기가 없다면은 간격도 맞출 수 없다라는 게 기본 개념입니다. 그래서 크기라는 값이 지정이 돼 있어야 되고요. 자, 크기는 단순하게 이렇게 지정을 하시기만 하면 돼요. width나 height를 지정을 해야 된다라면 그렇게 지정하면 되고, 어, 요구 조건이 백오십사의 빨간색은 백오십사의 width로 지정하는 게 요구 조건이다 하면 이렇게 하면 끝나겠죠. 마찬가지로 아이폰의 사이즈가 변경이 되더라도 백오십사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상대적으로 이 부분은 크기가 줄어들거나 늘어들 수 있겠죠. 이렇게 바꿔볼게요. Horizontal landscape portrait라고 하는데 가로 세로죠. 그죠? 화면 가로 세로 방향에서도 크기가 백오십 고정이지만, width 고정이지만 이거는 상대적으로 녹색 view는 상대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요구 조건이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 다른 요구 조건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빨간 view와 녹색 view가 같은 크기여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정확한 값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자, 요거를 지울게요. 지우는 것도 어, 그냥 delete 누르시면 되는데 그냥 선택해서 delete 누르시면은 없어지고요. 없어졌죠? 아까처럼 에러가 나오니까 크기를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에러가 나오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width는 width인데 그냥 width가 아니고 equal width라고 하는 게 있어요. equal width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어, 같은 넓이. 자, 이거는 어떤 거와 같냐라는 조건이기 때문에 두 개를 선택해야지 equal width가 됩니다. 아니면은 자, 드래그로 할 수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돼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상태로 이거와 이 빨간 view와 쭉 가서 자, targeting이 요렇게 잡혀요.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있기 때문에 targeting 잡히는데 녹색 view면 녹색 view targeting 되게 이렇게 쭉 오시고 놔두면은 여기도 친절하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필요한 사용할 수 있는 constraint 값이 보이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같은 width다, 같은 넓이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걸 누르시면은 자, 요거와 요거는 어떤 상황에서도 같은 width 값을 나타냅니다. 자, 크기가 변경되고 horizontal, landscape 변경돼도 width는 같아지죠. 자, 요거 조건이 같은 크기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equal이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하시면 되고 equal width, equal height도 있습니다. 자, equal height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뭔가 더 추가적으로 있을 경우에 적용하기 좋겠죠. 자, equal height도 한번 해볼게요. 어, 우선 녹색 view에 상단에 있는 여백을 없애고요. 눌러서 delete 누르면 없어지죠. height를 지정할 수 없기 때문에 에러가 나옵니다. 에러 표시를 볼게요. 자, 아까랑 비슷하지만 다르죠. X가 아니고 Y고 need constraint, need constraint for Y position 또는 height 라고 돼 있는데 설명드린 대로 값에 대한 크기에 대한 추정치가 나올 수 없으면 에러가 나오는데 어, 높이 값이 있거나 그냥 제자리에서 드래그 해도 돼요. 높이 값이 지정돼 있거나 아니면은 끝나는 부분에 여백이 잡혀서 높이를 추정할 수 있으면 에러가 안 나오지만 지금은 여백을 날렸기 때문에, top에 대한 여백을 날렸기 때문에 높이를 추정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에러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 텍스트를 이해를 하시면은 다음부터는 어, 대충 어떤 에러겠구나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어, 이거와 이 빨간 view와 녹색 view는 같은 크기여야 된다라는, 높이도 같은 크기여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다고 했을 때 드래그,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드래그 해야 돼요. Targeting 가서 놔두면은 사용했던 건 이렇게 점으로 표시가 나와요. 사용한 constraint는 여기 horizontal spacing, 이거는 간격이고요. 요거, 요거와 요거 사이 간격, 간격이 있고요. 그리고 height, equal height는 마찬가지로 같은 높이라는 거죠. 누르면은 이 크기와 이 크기는 같은 높이를 사용한다라는 제약 조건이 걸립니다. 자, 그러면은 높이에 대한 값을 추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에러가 생기지 않아요. 에러 없어진 거 아까 보셨죠? 그리고 같은 높이기 때문에 빨간 view에 top의 여백을 바꾸면은 오십으로 바꿀게요. 녹색 view가 같이 바뀌죠. 같은 높이라는 제약 조건이 있기 때문이죠. 백오십, 이백, 삼백, 이십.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게요.